체육회장에 출마하는 연기군 의회 의원과 다수의 종목 단체장을 역임한 전 세종시 체육회 감사 유용철입니다. 세종시 4기는 창조와 도전의 미래전략 수도 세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에 국토의 중심인 세종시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체육으로 하나 되어 성장하는 체육수도로 만들어야 합니다. 2027년 하계 세계대학 경기대회를 충청권이 공동으로 유치함으로써 세종시가 창조와 도전의 미래전략 수도의 일환으로 체육수도로 갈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를 잡았습니다. 세종시는 2027년 유대회에서 폐식과 육상, 탁구, 수구대회를 하는 것으로 되어 있지만 세종시 모든 종목 단체들이 원하는 전국대회를 유치할 수 있는 체육시설 확충을 위해서 정부를 상대로 체육시설 확보를 위한 지역 국회의원, 세종시, 세종시의회, 교육청 및 체육 전문가로 구성된 TF 조직을 만들겠습니다. 또한 유대회 전까지 세종시 지역의 대표 선수가 출전할 수 있도록 대학팀을 확보할 수 있도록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국토의 중심인 세종시에서 전국대회 및 국제대회를 유치할 수 있는 체육시설이 완공된다면 전문체육과 생활체육이 함께 성장하여 세종시는 체육수도의 위상을 갖게 될 것입니다. 세종시 3대 체육회장은 행정수도에 걸맞는 세종시가 체육수도로 성장하기 위해서 체육시설 확충이 필요하기 때문에 국회, 정부, 세종시, 세종시의회, 교육청 등 다양한 기관을 상대로 예산을 확보할 수 있는 실천력과 다양한 경험이 있어야 합니다. 선출직 공직과 종목단체 회장을 포함한 사회단체장, 대학에서의 강의 등 실무와 행정력이 풍부한 경험을 갖춘 저 유용철이 세종시가 체육수도로 성장하기 위해 체육시설 확충을 이루어내겠습니다. 다음은 세부 실천사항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종목단체 및 읍면동 체육회 활성화 지원이 되겠습니다. 1종목 1기원 후원 협약을 통해 종목단체 활성화에 기여토록 하겠습니다. 또한 전무이사 및 사무국장 활동비 증액을 통해 증액과 사무실 운영비 지원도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조금 운영을 자율성을 보장하여 단체별 현실에 맞는 지출 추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체육회 내 종목단체별 보조금 정산 전담 인력 배치와 정산 표준화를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신규 종목단체 발굴 및 창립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세종시에는 양궁, 펜싱, 역도, 소프트 테니스, 빙상, 핸드볼, 하키, 럭비 등 이러한 협회들이 아직 없는 현실입니다. 두 번째는 전문체육 육성 지원입니다. 세종시의 1학교, 초중고에 1종목 운동부 또는 스포츠클럽을 창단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세종형 체육 중고등학교 설립을 추진하겠습니다. 세종시 내에 고려대학교, 홍익대학교, 한국영상대 등 대학부 창단을 추진해 유대회 세종시 선수가 꼭 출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운동부와 연관된 실업팀 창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검도, 씨름, 레슬링, 육상, 테니스가 현재 초중고 운동부가 있는 종목들입니다. 태권도는 중고등학교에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을 우선적으로 대학팀과 실업팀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생활체육 육성 지원입니다. 학교체육시설 개방을 적극 추진하여 생활체육 동호인을 활성화하고 예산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각종 생활체육 대회 개최와 생활체육인 전국대회 참가비를 현실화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라운드 골프, 게이트볼, 파크 골프, 한궁, 탁구, 테니스, 배드민턴 등을 포함한 어르신 시민체전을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종시 체육 활성화입니다. 앞에서 강조했듯이 유대회 개최로 체육시설 확충을 위한 예산 확보 TF 조직을 구성해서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유대회 준비 관련 TF 조직에 체육 전문가를 적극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종시 체육진흥조례에 근거하여 체육 예산이 증액 달성될 수 있도록 증액에 힘쓰겠습니다. 체육발전기금 조성 확대에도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종합체육관 건립으로 우리 종목단체 사무실, 체육회 사무실, 스포츠과학센터, 체력인증센터, 공무원 스포츠클럽을 입주토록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세종스포츠방송 개설로 홍보 활성화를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연 1회 우리 세종체육인이 화합을 할 수 있는 운동회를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종체육계 중장기 발전을 위한 정책자문회를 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체육회 직원 처우 개선과 의식 개선을 통해 종목단체와 체육회 수평적 관계를 형성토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전국대회를 1박 2일 이상 개최로 해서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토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2027년 유대회를 계기로 정말 우리 체육시설을 확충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세종시는 지방 세수가 부동산 경기 침체로 인해서 이 자체 재원으로는 이 체육시설을 질 수 없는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 유대를 기점으로 해서 문체부와 교육부를 통해 우리가 필요한 운동시설을 확충할 수 있도록 이 국비를 확보할 수 있는 이런 일들을 확실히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여튼 저의 공약 발표는 이것으로 말씀드리고 혹시 이제 질문 있으면 질문을.